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이제 2학년 1반에서부터 5반까지 수업을 가르칠 정유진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얼굴을 보는 대신에 이렇게 핸드폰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수업을 하게 되어서 조금은 아쉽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떨리기도 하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수학을 배울 건데요. 여러분들은 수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선생님의 수학 시간에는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수학을 나의 말로 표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수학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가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온라인 수업에서도 여러분들의 수학적인 생각을 글로 표현할 수 있게 퀴즈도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재미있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고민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수업에 잘 듣고 폼에 있는 퀴즈도 잘 풀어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수업 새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지난 시간에는 실생활에서는 분수보다 소수가 더 잘 쓰인다는 걸 알아냈었어요. 그렇죠. 분수보다 소수가 두 수의 대소관계를 파악하기 쉽기 때문에 소수를 더 자주 썼었죠. 두 번째, 그래서 우리가 소수 표현에는 유한소수로 표현되는 친구가 있었고 무한소수로 표현되는 친구가 있었어요. 특히 어떤 분수가 소수로 바꾸었을 때 유한소수가 됐었나요? 그렇죠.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뿐이면 우리가 그 분수는 유한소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지지 않는 분수들은 어떻게 소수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다음 장면을 보면서 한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야, A팀이 B팀보다 훨씬 잘해.
아니거든. B팀이 더 잘해. 승률 비교해봐.
봐봐, A팀은 총 40경기 이겼고 B팀도 40경기 이겼네. A팀은 총 90경기 했고 B팀은 총 91경기 했는데 네가 한번 승률 구해봐봐.
A팀 승률은 0.444444444444, B팀 승률은 0.439560 439560 439560 439560. 어휴.
A팀이 잘하지? 야, 근데 우리 무한소수 매번 이렇게 나타내야 돼? 너무 복잡해. 학생 1과 학생 2의 대화를 들어보면 90분의 40과 91분의 40은 다음과 같은 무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한소수를 나타내기 위해서 직접 나눗셈을 했더니 90분의 40은 40을 90으로 나눈 결과랑 같기 때문에 0.4444444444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91분의 40은 같은 방식으로 하면 0.439560 439560 439560 439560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두 무한소수에서는 어떤 공통된 특징이 있을까요? 5초의 시간 동안 우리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두 무한소수는 어떤 공통된 특징이 있었나요? 0.444444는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에서 4가 되풀이됨을 알 수가 있었고요. 0.439560, 439560, 439560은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에서 439560이 반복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수점 아래 어떤 자리에서부터 한 숫자 또는 몇 개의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무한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순환소수의 개념 다들 잘 들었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길게 나타내어 있는 순환소수를 어떻게 하면 간략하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이러한 논의는 인간들이 많이 해온 논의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길게 표현해 있는 거를 최대한 짧게 줄이려는 노력을 그동안 많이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일단 버스 카드를 충전해야 합니다 라고 길게 표현해야 하는 거를 버카충 해주세요 라고 말하기도 했고, 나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어 라는 말을 나는 얼죽아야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지요. 심지어 별걸 다 줄이네 라는 표현을 야, 별 다 줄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길게 나타내어 있는 순환소수를 최대한 줄이려는 노력은 수학자들 사이에서도 반복이 되었습니다. 수학자들은 순환소수를 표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점을 유의를 했었어요. 첫 번째, 순환소수에서 반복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인가?
두 번째, 순환소수가 반복되는 부분은 어느 시점에서부터 반복되는가? 이렇게 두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논의로 첫 번째, 순환소수에서 반복되는 부분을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약속을 하자. 그러고 다음과 같은 순환소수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시점도 정확하게 표현하도록 하자라고 약속을 하였지요. 다음과 같은 순환소수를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지금 이 순환소수에서는 첫 번째, 어느 부분이 반복되고 있나요? 그렇죠. 지금 4, 5, 6이라는 숫자의 배열이 반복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소수점 아래의 특정 자리에서부터 반복되는 수의 배열 중 가장 짧은 부분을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는 4, 5, 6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지요. 두 번째, 어느 시점에서부터 순환소수가 순환이 되고 있나요? 그렇죠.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에서부터 4, 5, 6이 반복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순환소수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면 어떨까요?
다음과 같이 0.4456, 456, 456, 456 이렇게 표현된 순환소수에 대해서 어떤 수가 반복되어 있는지 확인을 했을 때 456, 456, 456, 즉 456 부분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 알았죠? 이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456 부분이 어디서부터 반복되고 있냐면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서부터 반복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지요. 이 두 가지를 모두 표현해낼 수 있는 순환소수 표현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의 처음과 끝에 점을 찍어 순환마디 456을 가진 순환소수 0.4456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번 이렇게 표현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저는 순환마디의 모든 숫자에 점을 찍어서 나타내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았어요. 자, 이런 순환소수 표현도 매우 괜찮은 방법이지만 우리가 처음과 끝을 찍어 순환마디를 나타내는 것이 조금 더 알아보기가 쉽겠죠. 순환마디 안에 있는 모든 점에 찍게 된다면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끝난다는 걸 표시하기 어렵기 때문에 부적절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저도 한번 표현을 해보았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건 어떤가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똑같은 순환소수를 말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순환마디를 가장 짧은 부분, 순환하는 가장 짧은 부분이라고 말을 함으로써 조금 더 의사소통하기 편하고 서로 긴 시간 들이지 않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표현도 조금은 부적절한 표현입니다.
연습해 봅시다. 다음 두 순환소수의 순환마디가 무엇인지 구하고 간단하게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노트 준비되었죠? 노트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첫 번째 순환소수는 0.5948, 5948, 5948, 5948, 5948, 5948, 5948 이라고 적혀져 있지요. 우리가 순환마디란 소수점 아래의 특정 자리에서부터 반복되는 가장 작은 수의 배열을 이야기를 했었죠. 지금 첫 번째 순환소수에서는 5948, 5948, 5948이 계속 반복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5948을 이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0.5948, 5948의 처음과 끝에 점을 찍어 우리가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순환소수를 순환마디 5948을 가지는 순환소수 0.5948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요. 자, 두 번째 순환소수도 조금 풀기 어려웠을 수 있어요. 무언가 2.13, 213, 213이라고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순환마디는 반복되는 수니까 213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야. 순환마디는 소수점 아래부터 반복돼야 되기 때문에 132가 맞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죠. 이랬을 때는 순환마디의 뜻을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순환마디란 소수점 아래의 특정 자리에서부터 반복되는 가장 작은 수의 단위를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순환소수에서의 순환마디는 소수점 아래에서 반복되는 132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는 132가 되겠고, 그리고 그렇죠. 이 순환소수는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순환소수가 무엇인지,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새로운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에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배웠었는데요. 자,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뿐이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배웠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만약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뿐이라는 말이 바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말이죠. 만약 분모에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가 있다면, 즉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가 있다면 어떤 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눈치 빠른 몇몇 친구들은 답을 유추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우 어려운 문제이니 다음 분수를 직접 나눗셈하여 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을 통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만약에 7분의 40을 소수로 바꾸어 나타내 봅시다. 지금 분모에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인 7이 있는 분수는 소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우선 무한소수가 된다는 사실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어떤 소수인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직접 나누는 과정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직접 나누는 방법은 우리가 이전 시간에도 많이 했었죠? 자, 나누는 수보다 나머지가 작도록 나눗셈을 진행을 해야 하고요. 그랬을 때 나눗셈을 진행을 하였을 때 나머지가 5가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나눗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빨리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7, 8에 56. 이럴 수가. 우리가 나누는 수보다 나머지들이 작게 되는데요. 어느 순간 똑같은 숫자가 나와버렸어요. 그렇다면 지금 49가 여기서도 똑같이 반복이 되겠지요. 그렇다면 여기에서의 있는 배열이 똑같이 7, 1, 4, 2, 8, 5 이렇게 반복이 될 것 같고요. 지금 5가 똑같은 나머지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낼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7분의 40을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그 소수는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7분의 40은 순환소수로 표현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수에서 분모가 7이 아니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에 7이 아닌 다른 소인수가 있다면 예를 들면 13이라고 가정을 해보는 것이지요. 분모가 13이라면 우리가 나누는 수도 13이 되겠고 이 나누는 수가 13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13보다 작아진다는 사실을 이용을 해보면 소수로 바꾸는 과정에서 나머지가 같아지는 순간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소수에서도 특정한 숫자의 배열이 계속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수점 아래 특정한 자리에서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계속되는 이러한 소수를 그렇죠, 순환소수라고 했었죠. 우리가 지금까지의 이야기의 결론을 선생님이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수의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게 된다면 그 분수는 순환소수로 바꿀 수 있다라는 사실로 내용을 정리를 할 수가 있겠지요. 아이고. 자, 그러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